안녕하세요, DDZK입니다. 오늘 바이크스 프로 모델이 입고가 돼가지고요. 어, 기존에 있던 스탠다드 모델하고 프로 모델이 기존의 세미나 시티하고 어떤 부분이 다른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바이크스 프로인데요. 기존에 이제 최초 순정 상태는 아니고요. 현재 핸들바하고 타이어만 지금 변경이 된 상태입니다. 타이어는 이제 수령하시는 분께서 슈발베 프로 원 타이어로 교체를 원하셔서 교체를 해드렸고요. 핸들바 같은 경우에는 조금 높은 riser bar를 원하셔가지고 기존의 S바로 출고된 어, 프로 모델을 riser bar로 지금 변경한 상태입니다. 프로 모델이 몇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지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프로 모델 순정 상태보다 아마 뭐 핸들바도 그렇고 조금 무거워지긴 하겠죠. 아무래도. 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구 점 이 정도 나왔거든요. 자, 요 상태에서 지금 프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카본 삼발이 휠셋하고 스포크형, 자, 여기 지금 스탠다드 모델에 달려있는 스포크형, 예, 카본 휠셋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지금 요 카본 삼발이는 약 구백 그램 조금 넘고요. 그리고 요 스포크형 카본 휠셋은 칠백 그램대가 돼서 아마 이 킬로그램 정도가 더 감량이 되면은 순정 상태로 구 킬로그램대가 되지 않을까. 프로 모델 한번 펴보겠습니다. C포스트 티탄이고요. 핸들 포스트 티타늄입니다. 순정 상태는 티탄 S바가 들어갑니다. 포크 리어 티타늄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리어 프레임이 이제 P라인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rankset 보시면은 외장형 crankset 채용이 되어 있고요. 뒤쪽을 보시면은 예, 브레이크 보시면은 이 브레이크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 보이시는 이제 이지휠 사이즈가 기존보다 살짝 큽니다. 칠십 밀리미터짜리, 그 구하기 힘들다는 칠십 밀리미터짜리 이지휠이 장착이 되어서 이 부분이 조금 튀어나와요. 그래가지고 이 부분이 살짝 땅에 걸리는 것을 얘가 조금 방지를 해줍니다. 지금 보시면은 기존에 있던 이제 슈발베 코작 타이어가 프로 원 타이어로 교체가 돼서 전체 이제 이게 블랙 색상이다 보니까 훨씬 지금 깔맞춤이 잘 돼서 마치 야생마, 흑마처럼 예, 그러한 분위기를 지금 연출해 줍니다. 보시면 여기 외장 칠 단으로 얘도 마찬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티타늄 소재가 들어가서 무게 감량의 효과와 어떤 승차감의 향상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제 이 브레이크가 채용이 됐기 때문에 순정에서 이 브레이크의 강력한 제동 성능을 어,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변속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 카본 wheelset과 티타늄에서 나오는 프로만의 승차감을 여러분들이 많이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구형, 구형 스탠다드입니다. 이 색상은 tungsten gray라는 색상인데요. 지금은 단종되어서 어, 더 이상 출시되지 않고요. 지금 요 crankset 같은 경우에는 세미에서 이제 확인하실 수 있는 black edition crankset이 지금 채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구성 같은 경우에는 세미랑 거의 동일하고요. 카본 wheelset이 추가로 구성되면서 black edition으로 깔맞춤된 것이 스탠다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기존에 나왔던 카본 wheelset입니다. 얘는 이제 약간의 유광 형태를 띠고 있고요. 쟤는 약간 대리석의 느낌, 어, 굉장히 고급스러운 무광의 대리석 느낌의 카본 삼발 wheelset이 들어가고, 스포크형 wheelset도 약간 이제 대리석 이런 느낌으로 무광 느낌의 스포크형 카본 wheelset이 어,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프로 모델하고 스탠다드 모델은 현재 주문 제작 방식으로 주문 제작이 가능하고요. 어, 빠른 배송이 조금 어려운 점 여러분들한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년부터는 이 프로하고 스탠다드 모델도 일부는 국내로 전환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로 모델 같은 경우에 네 가지가 선택이 가능하고요. 이번에 에스이에서 새로 출시했던 정글 올리브, graphite black, 밀크 베이지 색상, 이제 이번에 새로 나온 어, 골든 스파크, 이렇게 주문 제작 형태로 프로 모델 주문 가능하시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DDZK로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스탠다드하고 프로 모델 어, 간단하게 비교해보는 영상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